귀마 선수로 가볼게요. 아, 우리 김현수 아버님 어서오세요. 어려운 장기를 선택하셨군요. 면포까지 양찾기를 열고 가겠습니다. 여기는 진출. 띄웠어요. 병을 달라. 그리고 상을 달라. 병을 달라. 이건 귀상 진출할게요. 뭐 살을 들건 차기를 열건 이런 수가 나올 수 있죠. 자, 3주를 얇게 만들어줘야 돼요. 지금 만약에 상위조를 때리면서 양득을 시도할 수 있긴 있거든요. 그런데 이걸 양득을 맞으면서 난전으로 대치는 수로 갈게요. 대치기로 갈 거예요. 대치기 가기 전에 말을 달라. 그리고 조리상을 잡지 않고요. 상위 병을 때리겠습니다. 잡는다면 중앙을 가서 일단 귀포 넘어가라. 상을 지키지 마라 해놓고 이거 안 넘어갈 수가 없는 그림이죠. 이렇게 두고 상을 잡을게요. 말을 달라. 다시 넘겠지? 어? 그거 아니야? 이거는 좀 무리수 같아요. 제 생각에는. 돌아가면 결국은 사선이 장악되기 때문에 형태가 좋지 않죠. 와, 일리 있네. 일단은 명막. 여기서 포를 죽일 수는 없겠죠, 아마도. 병을 걸기. 대차요? 대차요? 아니, 대차는 좀 아깝다. 장군 치고 슉. 넘어가는 수가 매우 좋긴 한데, 아, 넘어가서 차를 잡고 싶긴 한데 여기를 먼저 그냥 때릴게요. 때리면서 당기세요. 이것까지 허용하겠습니다. 자, 이거 당길 확률이 매우 높아요. 높은 확률로 당길 수 있어요. 이렇게 포를 달라고 한다면요. 그냥 면포를 세울게요.
이렇게 당기는 게 맞아요. 면포를 또 세웁니다. 병이포를 잡을 때 우3줄. 말을 달라 하면은 마가 이탈하면 바닥포가 죽기 때문에 이게 안 내려갈 수가 없거든요. 절대적으로 내려가줘야 돼요. 그렇죠? 자, 여기서 넘어가는 수를 생각할 수도 있긴 있는데, 이런 수 생각할 수 있는데, 제 선택은 말을 진출시킬게요. 마장이 훨씬 더 강공 같아요. 마장 치면 멱을 맞겠다. 말을 달라 하면 변으로 나올 확률이 높죠. 설마 이렇게 천궁? 이건 안 돼요. 이거 두는 순간 마병타합니다. 포가말을 못 잡죠. 장군의 대차 이후에 반대차가 죽으니까. 포를 내려도 마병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으로 나오는 게 일반적인 감이고, 여기서 어떻게 두느냐? 계속 상대 움직임을 강제해야 되거든요. 1번은 묶기. 근데 묶으면 나중에 대차로 풀 수 있겠죠. 여기 병까지 걸어줍니다. 그러니까 합병까지 하라 이거예요. 합병까지. 아, 손절. 합병하면 나중에 이제 양득 자리죠. 병 달라면 여기 온다라는 뜻이네요. 돌아와주기. 자, 일단은 안 구할게요. 어우, 잘 두시네. 초반에 그 어려운 국면을 아주 잘 풀어나가신 것 같아요. 이것은 말을 달라. 마가 올라올 수는 있지만 줄차를 가버립니다. 응? 이렇게요? 줄차를 가면 이제 때린다라는 뜻이니까 여기서 한 박자 받아줄게요. 줄차 가야죠. 이거는 피하면서 마가 포를 걸기. 돌아가는 순간 사먹고 장군 나오니까요. 떡밥이었는데요.
장군의. 자, 오늘의 하상 퀴즈. 여기서 뭘 둬야 될까요, 여러분? 뭐야, 너무 아예 처음부터 정답이 나와버렸네. 이렇게 딱 마멱을 박으면서 외통수를 거는 겁니다. 이러면은 이렇게 띄울 수 있는데, 여기를 와서 지킬 수 있는데 다리를 하나 더 놓으면서 급소를 잡아버리죠. 3개월, 6개월만 시청하시면 이 정도는 다 보시죠. 명막. 그럼 다리를 뺀다면은 다리를 또 빼면서 장군에 통통. 상이 빠지면은 아, 여기서 바로 통. 만약에 이렇게 빠지면은 마장 외통수, 아래로 빠지면 귀장 외통수. 아, 여기로 오지 마라. 네, 장군의 통통. 자, 귀마 선수로 가볼게요. 어려운 장기입니다, 이거는. 근데 중앙병을 열면서 1번 병, 2번 병이 약해졌죠? 차 진출, 귀상도 진출. 자, 결국은 지금 좌 3주를 올 겁니다. 여기를, 아, 이건 어차피 돌 건데 밀어볼까요? 밀면은 상위조를 때리고 차가상을 잡을 때 3선에 붙겠다, 이런 느낌이죠. 여기서는 한 박자를 딱 받아줄게요. 자, 때렸다라는 것은 이게 들어가는 자리 또는 포가 명막는 후자였습니다. 이런 거를 생각했기 때문에 때린 거고, 이제 쓸면서 지키면서 포의 위치만 좀 좋지 않은데, 어? 이렇게요? 아, 일리가 있네요. 근데 이거는 때릴게요. 포가마를 때리면 차가포를 잡죠. 사포타. 자, 일단 3선 가서 말을 달라. <laughs> 밀면은 여기 먼저 오는구나. 아, 그러네. 당겨주고요. 아니, 쫓더라도 이거 밀면은 막아 떴을 때 조를 쓸면 상이 걸리니까 위에 걸 좀 당겨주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이러면 양마가 걸렸는데 응수를 한번 볼게요. 당연히 잡고, 자, 이제 박자를 좀 늦추겠습니다. 이렇게 빠질 수 있는데 들어서면 결국은 글쎄 이건 차졸타라든지 한번 볼게요. 깜짝아. 때려가겠습니다. 다음 수에 이제 상위병을 때리고, 네, 들어줘야죠. 양차입니다. 상위병을 때리면서 갈 수 있어요. 병이 상을 잡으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올라가면서 차를 걸 수가 있겠죠. 이렇게 걸 수 있죠. 차병을. 지금 차포타의 궁이 잡을 때 나가서 차마대까지 하면서 기물 정리해도 되는데 일단 엮어 갈게요. 이렇게 갔을 때 여기가 안 돼요. 마장에 죽으니까. 여기도 안 되고 여기도 안 돼요. 상밭이니까. 그래서 병은 무조건 죽습니다. 그럼 차가 피할 곳은 하나밖에 없어요. 끝자리. 다른 곳은 선택의 여지가 없죠. 못 막을 것 같은데요, 거의. 이렇게 피한다. 마병타 장을 치면은 포를 살리려면 궁이 우중궁으로 가야 된다라는 소린데 그게 아니라면 포가 무조건 죽죠. 그러면 여기서 장을 한 방 딱 치면요, 천궁해야 되지 않습니까? 빠지면서 차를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장이 외통이니까 사선을 내려가든 멱을 막든 여기까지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내려가면은 여기 장에 있으니까 분명히 이렇게 멱을 막을 거예요. 아마도. 여기까지는 두어야 돼요. 이렇게 막으면은 다음 수에 차병타하면서 차를 달라. 잡으면 외통수니까요. 다음 수에 이제 이 차를 잡는 게 아니죠. 이렇게 앞장을 치고 잡게 만들고 외통수입니다. 자, 귀마 선수로 갑니다. 이것은 2선, 5선 아니면 마진출 세 가지 중 하나가 나오는데 일단 장군의 병을 달라 때려가겠습니다. 이 상위병을 때리는 수와 차가 들어서는 수는 세트. 상위 진출하기 전에 차를 뽑는 게 포인트. 귀상 진출해서 빠르게 가겠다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병 한 마리 상을 주고 양득을 하겠다라는 거. 그런데 항상 이 병이 죽으면은 바닥상이 동반적으로 위태위태합니다. 이렇게 살릴 수는 있어요.
이거는 때리죠. 마. 쓸면서 상을 달라. 잡으면서 병을 달라. 이렇게 살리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기본적으로 이제 중포로 와서 차를 쫓고 궁성 라인 잡아야죠. 귀포로 오겠죠, 당연히. 넘었다가 한 칸 또 넘었다가, 아직 다리가 두 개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아마도 이런 자리 잡지 않을까요? 결국 한 차가 지금 우측 전투를 도와주지 못하면은 이게 나가면서 선수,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는 수가 또 좋은 맛으로 남거든요. 뒷맛이. 말을 달라? 그러면 또 묶기 전에 3주를 잡을게요. 이거는 이렇게 올라서서 마가 이제 갈 곳이 하나 둘인데 선장군 치면서 잡을 수가 있죠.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지금 이거에 대비해서 궁을 내려줘야 됩니다. 장군 안 맞으려면. 그래야 올렸을 때 마가 피하더라도 장군 맞고 죽지 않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내리는데, 이렇게 내리면은 또 이렇게 올라서서 공략을 해볼게요. 응? 몇 마요? 몇 마? 흐름상은 궁을 내릴 것 같은데, 흐름상은 내리면은 이게 같이 달라붙기 때문에 형태가 좋지가 않죠. 이거는 먼저 쫓기. 우사줄에서 벗어나 주세요. 이렇게 온다면 또 차를 달라. 결국은 이게 결국 제가 원하는 자리는 여기예요. 뒤로 한 칸 이 자리에 안착을 시켜야지만 마가 들어갔을 때 간접적인 마밭에 차포가 둘 다 노출이 됩니다. 사선을 내려온다면 당겨서 결국은 당기면 이걸 잡나요? 이걸 안 잡을 거, 못 잡을 것 같아요. 아, <laughs> 대차하자라는 건데 40마리가 더 죽습니다. 그렇죠. 일단 귀마추 열어서 병차를 묶고 가는 게 기본 중에 기본이죠.
상대분도 아, 정형 포진인 줄 알았는데 변형 포진이군요. 병을 달라? 때려가겠습니다. 때리는 것과 들어서는 거, 이건 반드시 함께 나와야 됩니다. 5선을 뽑아줍니다. 상이 나오기 전에 뽑아줍니다. 한 칸 옆으로 병을 달라 하면은 지키겠죠. 귀상이 진출해서 여기를 가지 못하게 만들고 우변을 가겠다. 그거죠. 초반 20수는 교과서. 병을 달라. 이미 사망 선고를 받은 상태죠. 근데 이 병이 죽은 이후에 문제가 뭐냐? 바닥 상이 위험하다는 거예요. 설마 그거 아니죠? 이 정도 강공은 못 두실 거란 말이죠. 막 이렇게 가끔씩 반박하는 분들도 있긴 있는데 이건 좀 너무 손해죠. 포를 죽이는 건 좀 안 되고 상을 달라까지. 아, 다리를 끊으면서 상을 살리겠다라는 거죠. 일리가 있어요. 그리고 면상을 나오겠다. 그건데 좋아요. 마진출. 중앙마 진출. 올라오지 않을까요? 이거 안 올라오면은 마가 뜨겠죠. 당연히. 그거 아니야? 자, 지금 타이밍에서 안 구하겠습니다. 야, 여기서 때릴 수 있겠다. 때리고 잡는다, 잡는다. 이렇게 지키면은 면상이 뜨면서 말을 건다. 이런 수 가능하겠네요. 진짜 때렸어요? 진짜로? 좋아요. 뭐 포니까 일단 잡아야죠. 때렸으면 이거 잡는다란 뜻인데 거의 그렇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졸포되니깐요. 그리고 때리겠습니다. 마가조를 지킬게요. 이제 사과포를 잡겠죠. 그럼 안궁할게요. 양절 주고 포 주고 잡으면은 야, 장군의 멍군 장군이 나오네요. 어? 그냥 죽여? 병, 차. 그럼 이렇게 멍군할 수 있습니다. 차, 통. 그럼 멍군 장군 할 때 차가 포를 딱 잡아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상위차를 잡습니다. 이러면 어느 정도 차이가 나죠.
이 전투 이해 안 되세요? 사가차를 잡으면 상위차를 잡으니까 차대차 교환을 안 한 거예요. 이렇게 들어와서 마달라는 수 이런 거 있죠? 그래서 이 가운데 줄을 지켜주도록 할게요. 지금 마가 들어오면은 이렇게 옆으로 빠질 수도 있고 뒤로 빠질 수도 있고. 자, 그리고 살을 닫기 먼저 한번 쫓고 살을 닫기. 딱 포 한 마리가 많죠. 하포. 이거는 우변으로 지금 돌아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내려갔다가 들어가지 말라 이거예요. 야, 이거 감당돼요? 살을 못 띄운다는 뜻인가요? 돌아가겠다. 여기는 그냥 부셔야 됩니다. 장을 치면은 들어가죠. 마가병을 때리고 병이마를 잡을 때, 아이고, 중앙마가 이렇게 뜰게요. 양병을 다 잡아낼게요. 묶을 수 없어요. 양수겸장 나오기 때문에. 묶으면은 그냥 마병탈을 하고, 아, 차 잡는 수가 있었어요? 아, 이렇게 후퇴. 아, 저는 빠꾸는 없어요. 아, 이렇게 차 잡는 수가 있었구나. 못 봤네요. 못 봤어요. 장군의 명궁이 있네. 자, 그냥 슬금슬금 올라가겠습니다. 천천히 올라갈게요. 아, 여기 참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올라가야 되는구나. 여기까지 만들어 놔야겠네요. 기물 정리할까요? 차장군을 부른다. 궁이차를 잡는다. 장군의, 아, 어이구, 아이고, 떡 쓸 뻔했다. 기물 정리가 아니잖아 이건. 차를 달라. 만약에 두 칸을 오면은 일단 차장군을 불러서 틀어놓게 만들고 상단 마가 빠지면서 차를 걸 겁니다. 졸 잡으면 여기 장군의 차가 죽죠.
10초 남았습니다.
일리 있네. 기물 교환할게요. 장군의 장군의 잘못 뒀다. 야, 아이고, 아유, 이거 미스. 장군의 차장군 쳤을 때 살을 내렸어야 되지 않나 싶은데, 그래도 이기긴 이겼을 것 같네요.
입니다.
오, 이렇게요. 일단 밀어줍니다. 그냥 여기서 졸 죽일게요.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죽이고 살을 잡을게요. 이게 응수가 안 나오면 이렇게 쓸어장이 불편하죠. 밀어도 좋고요. 넘어갈게요. 마무리할게요. 네, 잘 뒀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오, 한 65% 승률 좋네요. 승률이. 자, 일단 장군의 병을 달라 때려가 보겠습니다. 상병타와 차 한 칸은 세트입니다. 5선. 나오기 전에 진출하는 게 첫 번째 포인트예요. 지금 안 나오고 다른 수두면 이거 나오면 그냥 공격의 속도가 확 훅 떨어집니다. 이거부터 붙이는 것부터 견제를 해주고 돌겠다. 병을 잡겠다 이거죠. 이건요, 일단 병을 달라 해서 여기까지 올라오게 만들고 한번 가볼까요? 설마 아니지. 설마 포졸타를 생각하시는 거 아니죠? 약간 무리수입니다, 그거는. 한 칸 위로. 자, 그리고 병을 잡을게요. 바닥 상도 선수로 걸려 있습니다. 반발수가 좋네요. 한 박자는 지켜주기. 일단 점수가 역전이 됐으니까 조리 한 마리가 많죠. 상을 달라. 이거는 잡고 갑니다. 상대도 넘어서 여기 조를 잡겠다 이런 발상인 것 같아요. 귀마 진출까지.
자, 그리고 돌아와 줄게요. 하프로. 초반에는 중포가 좋은데 중후반전 넘어갈 때는 하포로 안정적으로 두는 게 좀 좋아요. 자, 삼선이 부담스럽거든요. 그렇다고 삐뚤군까지 할 수는 없고. 사들기 넘었다가 라인을 잡을게요. 아, 여기 때리겠다라는 거구나. 근데 이게 지금 조를 밀면은 마졸타 장을 치면 조리마를 잡을 때 차졸타 하면 여기 상장군의 차가 죽죠. 근데 지금 떴다라는 것은 때린다라는 수읽기 같아요. 느낌이. 아, 고민하네요. 그럼 안 때릴 겁니다. 원위치를 백을 하겠죠. 안궁하면서 포다리를 뺄게요. 이거 잡으면 상장 날아가니까 난리가 납니다. 일단은 맞뜨지 마세요. 묶기. 자, 빠졌다가요. 그렇죠. 약한 부분을 좀 수비하는 게 맞죠. 여기서 마대까지를 좀 하고 갈게요. 이렇게 들어오나요? 좋아요. 키물 정리. 자, 병을 달라. 아, 아래로요? 묘수 없나? 일단 병타. 지금 이렇게 가면은 이게 못 나옵니다. 아, 나올 수 있죠. 나올 수 있는데 이게 막아 나가면서, 야, 잠깐만, 이거 묘수가 안 나오나? 일단 내려갈게요. 상 안 죽입니다. 여기 오는 수 있나요? 자, 일단 피할게요. 이건 뭐야? 여기 와라 이거예요. 와라. 매우 오고 싶거든요. 이제 포 다리가 좀 얇아지니까 나중에 돌진하는 걸 선수로 가져갈 수도 있고요. 아니야. 일단 쫓기.
지금은 방어를 해줘야 되는데. 그러네요. 요거 좀 미스. 여기서 상빠지 생각했는데 좀 미스. 자, 마포대 하겠습니다. 근데 마포대 하면 이제 변수가 없기 때문에 무난무난하게 흘러갈 것 같아요. 안 때릴 수도 없고 참 때리자니 아깝죠. 마포타 포사타 하겠다라는 건가요? 이포 살릴까요 그러면? 귀상? 그래, 좋아요. 귀상 나올게요. 때리라. 안 때리면 이제는 멱을 막으니까 강제로 때리라. 그렇죠. 지금 안 하면 못합니다. 이러면 포를 안 주죠. 뭐지? 여기 사는 줍니다. 자, 오늘의 하산 퀴즈. 재현 프로님이 말씀을 해버리셨네요. 어? 차! 차줄래? 왕줄래죠? 궁이 잡으면 상이 죽으니까 여기선 상 살려줘야 됩니다. 상차타를 해야 돼요.